안녕하십니까. 중부청 해양융합정보분석 2026년 1월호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5년을 뒤로하고 희망찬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해는 붉은 말의 해라고 하죠. 우리 중부해경도 적토마처럼 힘차게 달릴 준비 되셨나요?
물론입니다. 특히 지난 12월 12일이었죠. 제11대 박재화 중부지방해양경찰청장님께서 취임하시면서 새로운 리더십과 함께 2026년을 맞이하게 되어 더욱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청장님께서는 취임 일성으로 무엇보다 기본과 안전을 강조하셨는데요. 오늘 1월호에서는 지난 12월의 치안 성과를 분석해보고 새해 첫 달 우리가 집중해야 할 현장 이슈들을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12월 불법 외국어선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11월에 비해 출현 척수가 확실히 줄어든 모습입니다.
네, 수치로 말씀드리면 NNL 해역은 전월 대비 약 44% 감소했고 EEG 해역도 약 38% 감소했습니다. 12월 말 기준으로 보면 퇴거가 71척, 차단이 28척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렇게 감소하게 된 주된 배경은 무엇으로 분석됩니까?
가장 큰 이유는 계절적 요인입니다. 12월 들어 서해상에 매서운 한파와 강한 바람이 불면서 조업 여건이 악화됐고요. 무엇보다 중국 최대 명절인 춘절을 앞두고 자국 어선들이 명절을 보내기 위해 일찍 조업을 마치고 뱃머리를 돌렸기 때문입니다.
아, 날씨 영향과 명절 귀향이 겹쳤군요. 국내 어선들 상황은 어땠나요?
우리 어선들도 날씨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12월 국내 어선 출항 척수는 11월 대비 약 57% 감소했고요. 낚시어선 등 다중이용 선박 이용객 역시 11월 대비 약 80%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자연 감소했다고 해서 우리가 손을 놓고 있었던 건 아니죠?
물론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이 기간을 전열을 재정비하고 대응력을 높이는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12월 5일 우리 항공단이 무허가 외국어선을 끝까지 추적해 퇴거 조치하며 빈틈없는 경비태세를 보여줬고요.
맞습니다. 3월이 되고 날이 풀리면 다시 몰려올 테니까요. 그래서 지난달 특수진압대에서 아주 중요한 현장 검증을 했다고요?
네, 갈수록 지능화되는 불법 외국어선 등 등선 방해물에 대응하기 위함인데요. 다양한 장비 중 유압절단기를 사용했을 때 쇠창살 와이어 절단 시간이 약 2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향후 불법 외국어선 단속 시 신속한 방해물 제거로 효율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겠죠. 꾸준히 정진해야겠어요.
맞습니다. 지속적으로 장비 숙달 훈련을 철저히 해놔야 다가올 봄철 성어기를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12월 해양사고 소식입니다. 지난 12월 4일이었죠. 태안 천리포 인근에서 어선 전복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당시 파도가 최대 4m까지 일었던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구조정 접견조차 쉽지 않았는데 우리 구조대원들이 동반 입수 구조라는 결단을 내렸죠.
악조건 속에서도 대원들이 사투를 벌인 끝에 승선원 3명을 구조해냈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는데 국민의 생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준 우리 대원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네, 항공단에서는 백령도 등 도서지역 응급 환자를 신속하게 이송해 소중한 생명을 구했고요. 우리 수역을 침범한 무허가 외국어선을 공중에서 식별해 퇴거시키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사고 예방하면 또 VTS를 빼놓을 수 없죠.
네, 12월 4일 대산항 사례가 눈에 띕니다. 강풍주의보 속에 순간 돌풍이 불면서 정박해 있던 선박 6척이 동시에 닻이 끌리는 집단 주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배 6척이 한꺼번에 밀리면 대형 충돌이나 좌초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대산 VTS 관제사들이 즉시 비상대기시키고 재투묘를 지시하면서 다행히 사고를 막았습니다.
또 연말 연시 해넘이 해맞이 명소에도 경비 세력을 집중 배치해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안전하게 관리했습니다. 자, 이제 2026년 1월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1월은 통계적으로 보면 연안 사고가 어떻게 예측되나요? 작년 1월엔 사고가 좀 있었죠?
네, 작년 1월엔 이상고온 현상도 있었고 설 연휴가 겹쳐서 활동객이 많다 보니까 사고가 11건이나 발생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1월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강추위가 예보되어 있죠?
맞습니다. 날씨가 워낙 춥다 보니까 낚시나 레저 활동을 하는 국민들의 발길이 자연스럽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연안 사고 발생 건수 자체는 감소 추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고 건수가 줄어든다니 다행이긴 한데 그렇다고 마음을 놓을 수 없잖아요.
네, 사고 횟수는 줄어도 겨울바다 특성상 한 번 사고가 나면 저체온증 등으로 인해 치명적입니다. 낚시어선 갑판이 얼어서 미끄러지는 낙상사고나 너울성 파도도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선박 운행 안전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선 평택항 VTS에서 대각도 변침구역 두 곳과 저수짐 구역 한 곳을 중점 관리합니다. 선박 접근 시 알람 범위를 확대하고 불필요한 알람은 최적화해서 관제사들이 진짜 위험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항공단 역시 1월에도 바쁘게 움직일 예정이죠?
네, 항공단은 불법 어업 근절을 위한 항공순찰을 계속 이어갑니다. 특히 항공기에서 파악한 정보를 경비함에 수시로 제공해서 현장의 대응력을 높이는 실효성 있는 치안 순찰을 전개할 방침입니다.
마지막으로 1월의 주요 일정과 이슈들 정리해 주시죠.
네, 우선 모든 소속서에서 경비함정 선체 정비 이행 실태를 점검하며 1년 안전농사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인천서에서는 제3연륙교가 개통을 앞두고 새로운 해양 치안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합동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미리 대비하는 모습이 든든합니다. 그리고 우리 중부청의 새 식구 3019함 소식도 있죠?
네, 최신의 경비함정 3019함이 취역 훈련을 마치고 1월 12일 드디어 첫 출동을 나갑니다. 3,000톤급의 웅장한 위용만큼이나 앞으로 서해바다의 파수꾼으로서 맹활약을 기대합니다.
끝으로 박재화 청장님의 신년 메시지를 되새겨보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청장님께서는 2026년 화두로 방향과 동행을 꼽으셨습니다. 앞만 보고 달리기보다 동료를 살피며 함께 가자는 의미죠.
그리고 무엇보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라며 국민뿐만 아니라 우리 대원들의 안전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공직자로서 흐트러짐 없는 자세와 기본을 지키는 마음가짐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2026년 1월, 날씨는 춥지만 우리의 열정만큼은 뜨겁습니다. 중부해경 가족 여러분, 올 한 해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중부청 해양융합정보분석 1월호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